선생님한테 반해서 뭐 필리핀까지 갔다던가.
아, 어, 그런 학생 진짜 많아요.
그러면 아까 근데 궁금한 게 영어 선생님이 어쨌든 영어 선생님이 있고 원어민 영어 선생님이 있으실 테고 그 다음에 학생이 있을 테고 그러면 대표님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화상 화상 영어 교육이라고 하면은 제가 학생이 있고 영어 선생님이 이렇게 뭔가 있을 텐데 그럼 그 안에 어떤 지켜보는 제삼의 그런 게 화면에 뜨는 건지 아니면 뭐 아실지 모르겠지만 스타크래프트처럼 약간 옵저버라 그래가지고 이렇게 저는 드러나지 않고 이렇게 관찰만 할 수 있는 건지.
음. 네. 아, 아, 그 이제 수업이 다 자동 녹화가 돼요. 네, 이 프로그램이 이제 해저 케이블을 따로 쓰고 있어가지고 스카이프가 아니라 그래서 저는 수업이 끝나면은 이게 자동 녹화 올라온 거 보고 보고 이제 아, 수업 이런 식으로 했구나 하고 피드백을 주죠.
아, 어, 음, 어쨌든 사람이 하는 일이라 이게 시간적인 한계나 뭐 물리적인 게 좀 한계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대표님이 그럼 관리하고 있는 회원분들은 총,
그쵸. 저는 어, 학생을 최대한 스물다섯 명에서 서른 명이 안 넘으려고 해요. 왜냐면 그러면은 저도 이 한 사람 한 사람한테 쏟아줄 수 있는 시간이 너무 적다 보니까.
음, 그렇죠.
아, 근데 어떤 분은 아니, 나는 관리가 다 돼. 이러신 분은 한 사람이 학생을 한 백 명, 뭐 이백 명 이렇게 받으시는 분도 계세요.
음, 네. 아, 그래요?
여기 이제 그 사람의 역량인 거니까.
아, 네네.
어, 뭐 이러면 거의 일반 대형 학원이랑 똑같은 건데, 음, 그런 식으로 하고 저는 그냥 일반 이제 개인 학생은 그런 식으로 받고 아예 이제 학원이랑 같이 연계를 한다거나 하는 부분에 조금 더 집중하고 싶어서.
어, 음, 학원이랑 연계를 한다라는 거는 어떤 개념인가요?
학원은 이제 저희가 이 프로그램을 쓰고 있으니까 이 프로그램을 이 학원에서 쓸 수 있도록 아니면 이 기업에서 쓸 수 있도록 하는 이렇게 중간다리 역할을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음, 그럼 지금 멘토미 엠비라고 이제 닉네임으로 이제 멘토미 엠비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멘토미하고 많은 분들이 또 이렇게 계시잖아요.
그쵸.
그럼 몇 분 정도 계시는 거예요?
지금 한 오십 분 정도?
어, 그래요?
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이것만 배워서 이제 각 지역에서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음.
음, 음,
아니면 이제 해외에서 이제 해외 한인회 이런 데도 있으니까 거, 거기에 계신 분들 영어 필요하시잖아요. 아, 그럼 여기 있는 사람 영어 많이 필요하다.
네네.
그럼 나도 이거 배워가지고 할 수 있냐? 응, 아, 충분히 하셔도 된다고.
음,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미국이랑 지금 말레이시아에도 계시고.
그러면은 지금 뭐 관리하고 계신 분이나 아니면 전에 들은 학생분들, 회원분들 중에서 특이한 케이스가 좀 있었어요?
특이한 케이스요?
아니면 특이한 해프닝이 좀 있었다거나 기억에 남는 것들.
특이한 해프닝?
네.
어떤, 어떤 해프닝이 있었지?
뭐 예를 들어서 뭐 학생들 중에 학생이 뭐 영상통화로 뭐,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뭐 실력이 뭐 정말 안 는다거나 아니면 실력이 정말 뭐 잘 는다거나 아니면 아, 선생님한테 반해서 뭐 필리핀까지 갔다던가.
아, 어, 그런 학생 진짜 많아요. 어, 보자.
음,
이런 식으로 해서 나 필리핀 갈 건데 언제 시간 된다. 너 휴무 언제야? 이렇게 무서워하고 이제 만나고 서로 사진 찍고 하더라고요.
음, 아,
음. 왜냐면 그만큼 사실 어떻게 보면 교육이란 게 딱딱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 아- 그게 아니라 좀 친근하게 대화하면서 어, 진짜 친구랑 수다 떠는 느낌? 음.
음,
그런데 이제 물론 교육을 안 한다는 건 아니고 이제 마음 이제 심신이 안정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제 학생분 중에서는 조금 이제 마음에 고민이 좀 많은 친구가 있었나 봐요. 아, 그러니까 인간관계에 있어서 뭐 학업도 뭐 있고 했는데 누가 이렇게 뭐라 하고 해가지고 조금 마음이 안 좋았었는데 제가 수업 영상을 보다가 갑자기 이 친구 우는 거예요.
어, 네네. 뭘 보다가요?
제가 이제 그 학생이 수업한 영상을 보다가 이 친구가 갑자기 우는 거예요.
영상? 어, 어, 영상을 보다가.
그래서 어? 왜 울지? 하고 무슨 말을 하길래 하지?
음,
하고 들어봤더니 아, 내가 진짜 요즘 너무 많이 힘든 일이 있었는데 이제 원, 원어민 선생님 이름이 라마라는 분이신데 아, 쌤이랑 얘기하니까 진짜 너무 풀려서 너무 좋다고 막 이러면서 막 우는 거예요.
음, 음, 어,
그거 보면서 아, 이게 단순 영어 교육뿐만 아니라 진짜 내가 내 의견을 말할 수 있는 뭔가 상담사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그런 진짜 멘토?
음,
응. 그냥 만들어 나가는 과정이구나, 만들어가는 역할을 해줄 수가 있구나라는 게 최근에 느낀 조금 어 해프닝은 아니지만 어 신기하다? 어, 이런 것까지가 되는구나.
오, 어, 그러면 필리핀 쪽 선생님들이 한 몇 분 정도 계신 거예요?
필리핀에 계신 분들은 아예 이제 필리핀 자체에 법인센터가 있어요.
어,
네, 사실 필리핀 자체에서 법인센터로 있는 데가 많지는 않은데 법인 기업들이.
어, 네네. 네.
그래서 마닐라랑 세부에 있으면서 지금 총 했을 때 지금은 좀 늘어서 한 사백 분 정도?
사백 명이요?
네,
어, 굉장히 많이 있네요.
그쵸.
어, 그러면 선생님은 보통 관리하시는 분이 한 몇 분 정도 돼요?
원어민 선생님은?
학생들? 네네. 원어민 선생님이.
아, 원어민 선생님이 이제 한국인 학생을 담당하시는 그거는 선생님들마다 조금씩 달라요.
음, 그쵸. 좀 다르겠죠.
응. 왜냐면은 그 선생님들도 이제 일하시는 근무 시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이제 학생들을 한 명씩밖에 못 받으니까.
아까, 아까 했던 얘기를 조금 되돌아가자면 학생들 중에 이렇게 필리핀으로 가신, 가셔서 보고 막 이렇게 하셨다는 분도 있었잖아요.
네.
그럼 거기에서의 어떤 해프닝 같은 거는 좀 없었어요?
거기서 해프닝?
그분들끼리의?
근데 그거는 제가 디테일하게 안 물어봐서 저도 인스타 보고 알았어요.
음.
간지도 모르고 이게 뭐야?
아, 아, 진짜.
왜 같이 왜 왜 뭐지? 왜 둘이 같이 있지?
어,
그래가지고 연락해가지고 너 언제 갔었니? 했는데 아, 쌤 저 원래 갔었는데 쌤 그냥 연락해가지고 만났다고 커- 같이 커피 한 잔 먹고 왔다 이러는데 어 이렇게 이제 지금은 저보다 제 학생들이 해외를 더 많이 가요.
어, 어,
정작 저는 이제 본인들 신경 써주느라 못 가고 있는데 <laughs> 근데 이제, 그 이제 지금은 코로나 때는 아니긴 하지만 작년까지만 해도 아, 쌤 저 어디 왔어요 하면서 막 에펠탑 찍어서 보내주고 저를 놀려 먹더라고요.
어, 어, 음, 어, 어.
아, 쌤 어, 아직도 일하고 계시죠? <laughs>
선생님들도 뵌 적이 있거나 그러세요, 그러면?
원어민 선생님, 네, 저희가 같이 이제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한 번을 갔었어요.
음. 어, 세미나 식으로.
네. 쌤이랑 사실 많은 비즈니스 trip인데 그냥 놀러 가는 거예요.
음,
쌤들 막 선물 사가지고 가서 했는데 이게 진짜 신기하게 딱 보자마자 약간 눈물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요.
이게 약간 저도 계속 저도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영어라는 게 사실 끝도 없고 하니까 하고 제가 해봐야 학생들한테 알려줄 수도 있고 그래서 계속 수업을 하는데 그 쌤 보자마자 갑자기 막 눈물이 막 나오려고 하는 거예요.
네. 음, 음.
그래서 아 진짜 이게 유대감이 생기는구나. 약간 어, 옛날에 유학 갔던 친구를 한 오 년 동안 못 보고 다시 만난 느낌?
그리고 평상시에는 만나지 못하니까 그 온라인 쪽으로 그러다가 기회가 돼서 딱 보니까 항상 보던 사람인데 실제로 만나니까 그런 감정이 좀 있을 것 같아요.
어, 그쵸. 예, 예, 맞아요. 예, 이게 뭔가 다르더라고요.
제가 봐도.
음.